2 sin 2x 플러스 1에 대한 설명을 하라 그랬어. 자, 얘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 얘 그래프는 y는 2 sin 2x를 x축으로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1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그럼 얘를 한번 보자. 얘가 2x다. 2x. 2x. 자, 주기가 어떻게 돼? 주기. 2의 절대값분의 2파이니까 주기가 파이지. 그지? 최대. 최대는 2의 절대값 2. 최소도 최소값 마이너스 2의 절대값 마이너스 2. 그죠? 이렇게 하고 y축으로 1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했으니까 주기는 바뀌지 않고 최대 최소만 바뀌지. 그지? 최대 최소만 이렇게 바뀌는 거야. 자, 그림 한번 보자. 탄젠트 2x와 주기가 같다고 그랬어. 탄젠트 2x의 주기는 뭐냐? 2분의 파이야. 2분의 파이. 그죠? 주기가 몇이야? 주기가 파이잖아. 어떻게 같아? 같지가 않지. 틀렸죠? 그지? 자, 최대값은 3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다. 최대값이 몇이야? 3. 최소값은 몇이냐? 마이너스 2야. 틀렸죠? 그죠? 틀렸어. 자, x가 증가하고 감소한다 그랬어. 그럼 이 그림을 그려봐야 되잖아. 그림을 그릴 때 바로 못 그리겠으면 원함수를 그려줘. 원래의 함수를. 원래 함수가 어떤 함수야? 이게 원래 함수잖아. 평행 이동하기 전의 함수. 알겠어? 자, 주기가 몇이야? 최대가 2, 최소는 마이너스 2. sin x니까 원점 대칭이잖아. 이렇게 그려야지. 이 사인 그림을 그릴 때는 기본적인 함수 그림은 그대로 그려. 앞에 2가 붙었던 마이너스 2가 붙었던 상관없어. 알았지? 자, 여기에서 주기가 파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2파이가 아니라 파이가 되는 거야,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지. 그지? 자, 이것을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했대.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했대. 1만큼 평행 이동한다라는 것은 여기가 2가 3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거. 3으로. 그지? 얘가 이만큼 올라가. 그러면 얘 그림이 어디 있어야 돼? 여기 하나 더 있어야 돼, 이거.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하나 더 있어야 돼. 그죠? 그러니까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일로 가고, 근데 평행 이동할 때 2점만 올려줘, 2점만. 2점만 올려주라고, 2점만. 2점만 올려줘. 그래서 평행 이동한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이렇게.
그죠? 여기가 뭐야? 1, 0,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그지? 자, 0과 2파이 사이야. 0과 2분의 파이. 0과 2분의 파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서부터 2분의 파이는 여기가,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 나오고. 그지? 어? 2분의 파이. 그러니까 0과 2분의 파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걸로 할까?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한다? 이건 앞뒤가 안 맞죠? 왜 그래? 여기서 여기까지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해. 여기까지만. 근데 여기서는 x가 증가할 때 y가 또 감소하잖아. 그지? 증가와 감소가 동시에 있는 거야. 이거 앞뒤가 안 맞아. 그죠? 앞뒤가 안 맞아. 자, 얘 값이. 일단은 1, 2, 3번이 풀렸네. 그래프 판단할 수 있어야 돼. 그래프. 자, 한번 볼까? F의 0. 자, f의 x가 2 sin 2x 플러스 1이었잖아. 자, f의 0, 0 값을 찾아보자. sin 0도지. sin 0도는 0이니까 1이네. F0은. 자, f의 파이 찾아보자. 2 sin x에다가 파이를 집어넣어야겠지? 그지? 2파이는 0이니까 얘도 1이네. 1 더하기. 맞네. 답이 몇 번이야? 답이 4번인 걸 알 수 있지. 그죠? 이렇게 그림을 하나씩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오케이?